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국장님 감사합니다.
하남시 평생학습관 재개관에 따른 경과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부터 평생학습관을 국장체제의 평생교육원으로 확대 개편하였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원클릭으로 모든 학습권을 편하게 사용토록 준비했습니다. 크리에이티브실, 신중년대학 등을 통해서 스스로 배움을 기획하는 생산형 학습 자가 발전이 가능한.
이 공간이 세 가지의 역할을 하기를 기대합니다. 열네 개 마을의 우리 평생학습 활동가분들이 이곳에서 모여서 따로 또 같이 교류하고 연대하기를 기대합니다. 평생학습 활동가들이 이 공간에서 역량을 강화해서 평생학습 도시에 기여하는 곳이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장애인들, 노인들, 여성들을 위한 평생학습 활동가들이 더욱 양성되기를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래를 대비하는 평생학습 거점 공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주혜연 초대 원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최영호 과장님, 또 우리 공직자들이 하남시의 평생학습마을 활동가들, 별자리 매니저들, 또 학습 동아리의 동아리 대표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평생학습 도시의 꿈을 이곳에서 함께 꾸고 현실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